저는 와우 책문화예술센터라고 하는 사단법인을 운영하고 있는 이채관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올해로는 이제 17년 차가 되는 책축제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최초의 책축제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제 서울국제도서전이나 이런 큰 책과 관련된 행사들이 있지만 어떤 거리에 나와서 축제의 형식으로 책과 시민들이 만날 수 있는 이런 장들을 만들어간 것은 아마 처음이 아닐까 싶고요. 이건 이제 비단 뭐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는 굉장히 많은 국제도서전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지만 축제의 형식으로 책을 매개로 해서 시민들을 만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세계에서도 유례 없는 어떤 책 축제 모델이다, 이렇게 저희는 뭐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서서 설명했듯이 저희들은 이제 사회적 기업으로 운영되고 있고 문화예술 전문 법인입니다. 그리고 서울시 우수예술축제 뭐 이런 어떻게 보면 형식적이지만 우리가 16년 동안 이렇게 성장해 오면서 가졌던 하나의 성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맥락 속에서 이제 꾸준히 저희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저희들의 주제는 멈춤을 가로지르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했었습니다. 다들 어려운 시기 굉장히 힘들게 이 코로나 시국에 대응해서 나름대로 축제를 꾸려가기 위한 많은 노력들을 했었는데요. 저희들이 그 코로나의 시간들이 저희들은 어떻게 보면 멈춤의 시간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의 방식들이 이제 허용되지 않고 뭔가 사람들을 대면적으로 만나지 못하는 상황이 닥쳤고, 그리고 거리나 식당에서 함께 어울려서 놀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잘 주어지지 않는 그런 멈춤의 시간, 이 멈춤의 시간을 우리는 어떤 생각을 통해서 관통해낼 것인가 하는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멈춤을 가로지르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제 작년에 진행을 했었습니다. 물론 이제 이 멈춤의 시간이 가져다 주는 어떤 긍정적인 효과들도 있겠죠. 우리가 굉장히 바쁘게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잠시 우리를 반추해보고 반성적으로 사유할 수 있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시간들을 향유할 수 있는 그런 역설적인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한편으로는 거리에서 시민들을 대면하고 그들과 함께 호흡하고 뭔가 이 시대나 사회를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안타까움, 이 굉장히 상반된 이 두 가지의 경험들을 어떻게 우리가 가로지를 수 있을까 하는 고민들을 했었고요. 그런 고민들을 담아서 저희들이 이제 멈춤을 가로지르다라고 하는 주제로 전년도에 진행을 했었습니다. 뭐 앞서 차후에 조금씩 조금씩 말씀을 드리겠지만 전년도에 저희들은 온오프라인으로 이렇게 이제 좀 약간은 융합형으로 진행을 했었고요. 정작 진짜 안타까운 것은 저희들이 이제 이 축제를 하면서 항상 반가운 모습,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저희들이 생각하는 것은 아이들이 길거리에서 책과 함께 놀고 아이들이 홍대 앞에 부모들의 손을 잡고 이렇게 뭐라 그럴까, 산책을 하고 아이들이 자기가 읽던 책을 가지고 다른 친구와 함께 뭐 자기가 읽었던 책을 소개하기도 하고 교환하기도 하는 그런 어린이나 가족 단위를 우리가 충분히 초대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 그게 이제 가장 안타까운 것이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한편으로는 저희 서울 와북 페스티벌 같은 경우는 매년 약 100개 가량의, 요즘은 약 100개의 출판사들이 참여해서 그들이 만든 책들을 뽐내기도 하고 그들의 마케터들이 서점이 아닌 거리에서 직접 구매하시는 소비자들을 만나기도 하고 독자들을 만나기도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이 진행되었었습니다. 그런 걸 이제 저희들은 거리 도서전이다 이렇게 이제 칭해 왔었는데 전년도에는 그 거리 도서전을 할 수 없었다는 것, 그리고 어린이를 위한 어린이 책 놀이터를 할 수 없었다는 것, 그리고 어린이나 가족들이 함께 책을 교환하고 경험을 공유하는 그런 자리들을 못 만들었다는 것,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아픈 기억으로 지금 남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든 뭐 우리가 지금 뭐 코로나 시대에 아직까지도 끝나지 않았던, 아직까지도 위태위태한 이 일상 속에서 저희들은 17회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혹은 다른 여러 축제 감독들은 이 시대의 새로운 방식들의 축제들을 상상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뭐 축제 개관 전에 저희들이 짧은 영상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전에 보신 영상은 이제 저희들이 제16회 축제의 티저 영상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뭐 우리 초대했던 많은 해외 작가분들이나 혹은 국내의 뭐 유명 작가들, 그리고 우리가 이 멈춤을 가로지르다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고민하고 생각을 나누는 작가들을 이제 간략하게 이렇게 보았던 것 같고요. 그분들과 함께 이제 저희들이 16회를 이렇게 진행했었습니다. 뭐 이렇게 개요를 보시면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어떻든 의도는 코로나19로 인해서 멈춰진 사회, 그 속에서 우리가 경험해야 될, 생각해야 될 여러 가지 사회적 현상들, 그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코로나 19가 맨 처음 창궐 했을 때 이게 이제 기후변화로 인한 어떤 변이 현상으로서의 팬데믹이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기후변화라든가 혹은 이 새로운 상황에 맞는 라이프스타일, 그리고 이 재난 시대에서의 기본소득의 문제, 뭐 혐오나 세뇌 등 여러 가지 이슈들을 같이 고민해 보면서 불확실한 미래들을 상상해 논의해 보는 것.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거리도서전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약 한 1.5km 정도가 되는 홍대 앞 주차장 거리를 책으로 가득 메웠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가득 메워서 많은 시민들을 현장에서, 거리에서, 도시에서 만났고, 저희들이 이제 우리 축제가 가장 큰 힘 중에 하나라고 저희들은 생각하는 것이 비록 한시적이고 일시적이지만 우리가 이렇게 굉장히 복잡한 도시의 새로운 풍경들, 새로운 경험들을 만들어냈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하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일상이 축제라고 하는 하나의 계기를 통해서 전혀 다른 경험들을 제공해 주는 것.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른 삶을 상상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이렇게 빠르게 돌아가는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속도의 문제를 조금 더 느리게 경험해 보는 것. 이런 문제들을 이제 저희들이 항상 고민해 왔고, 우리 축제가 그런 경험들을 시민들에게 제공해 준다라고 나름 내심 자랑스럽게 생각했었는데 전년도는 그런 것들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멈춤을 가로지르고 있지만 도시의 속도는 늦추지 못했던 뭐 이런 고민들도 좀 들었던 것 같고요. 국제교류 같은 것들도 이제 저희들이 앞서서 프랑스, 영국, 일본 등의 여러 작가들과 함께 저희들이 같이 진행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온라인 동은 3일간 했고요. 오프라인은 9일간인데 사실 이 오프라인 기간 동안 저희들이 뭐라고 할까요? 거리도서를 하지 못했고 대신 우리 마포구 내에 있는 동네 서점들 11곳과 함께 작은 여행, 동네 서점 여행, 책 여행을 기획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온 오프라인, 지금 하긴 오프라인에서 참여한 사람들은 거의 그렇게 많지 않지만 온라인으로는 연 인원 한 1만 2천 명 정도가 참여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축제 BI 이런 것들이고요. 개막식은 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와우 스페셜이라고 해서 앞서서 저희들이 이제 축제를 기획할 때 매년 와우 스페셜이라고 하는 섹션은 그 당해 연도의 축제 주제에 부합하는 것으로 구성합니다. 그래서 멈춤을 가로지르다라고 하는 그 주제에 맞게 강연, 토크, 대담 같은 것들을 기획했다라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난소득, 기후위기, 뭐 고전의 문제, 뭐 주제도서 토크 같은 것들도 했었고요. 페스트라든가 혹은 뭐 이렇게 집콕 생활백서라고 얘기를 이렇게 붙여 보았는데, 부덕불하게 우리가 집에 머무르면서 우리가 시간을 보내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혐오와 인권, 코로나 시대 혐오와 인권의 문제, 뭐 이런 것들을 같이 나누는 섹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와우 판타스틱 서재는 책 그 자체를 가지고 우리가 시민들을 대면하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백인 백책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들이 이제 애초에 기획했던 것은 굉장히 책이 가지고 있는 어떤 엄청난 힘 중에 하나가 다양성의 힘이라고 봅니다. 다시 말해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영화를 만들거나 이랬을 때는 굉장히 큰 자본이 들어가지만 책은 그나마 문화상품 중에도 최소의 비용으로 다양한 생각들을 담을 수 있는 그런 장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백인의 100가지의 책들이 우리 사회의 다양성들을 키워가고 다른 생각들을 만들어가는 것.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와우 판타스틱 서재에서는 백인 백책이라고 하는 제목을 붙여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교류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제 대담이나 낭독이나 토크, 뭐 강연 이런 것들을 많이 했었고요. 특히 이제 올해 가장 인기 있었던 전년도군요, 이미. 전년도에 가장 인기 있었던 것은 이제 테드 창이라고 하는 작가가 아마 뭐 영화라든가 소설로도 많이 접해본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이 물리학자가 언어학과 어떻게 관계 맺고 물리학과 언어학의 상관관계라든가 이런 것들을 비록 온라인상으로나마 같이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 와우 상상만찬 같은 경우는 책을 매개로 한 다른 예술 장르로의 확장을 항상 도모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와우 책 축제라고도 얘기하지만 내심 저희들이 지향하는 것은 와우 책문화 예술 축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책 자체를 다루는 것뿐만 아니라 책을 넘어서 책이 가지고 있는 상상력을 다른 예술 장르와 결합해서 새로운 형식들로 시민들이 좀 더 친숙하고 대중적으로 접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려고 저희들이 노력하고 있고요. 그런 맥락에서 이제 상상만발 책 그림전도 있고, 이전에 저희들이 올해는 부득불하게 야외 공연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하지 못했지만 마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책을 매개로 한 마임이라든가 공연을 제작해서 시민들을 현장 도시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꾸준히 만들어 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와우 책 거리라고 이렇게 올해는 부득불하게 이름을 살짝 바꾸었는데요. 이게 이제 와우 거리 도서전, 와우 책, 아, 거리 도서전이었습니다. 근데 올해는 거리 도서전을 할 수 없어서 홍대 주변에 있는 11개의 작은 책방들과 함께 연계해서 동네 산책, 동네 서점을 산책하는 그런 거리들을 조성하고 그 책방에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한 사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사업 같은 경우는 약 7일 정도, 9일 정도 진행되었고요. 그렇습니다. 추진 성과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긴 힘들지만 이렇게 이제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나름대로 온오프를 구성해서 이렇게 저희가 진행을 했었고요. 참여 인원 같은 경우는 11,400명 정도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제교류 프로그램들을 보시면 물리학과 언어학의 관계 맺음이라고 하는 테드창 같은 경우는 동시 접속자가 3,117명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참여 인원보다는 굉장히 구별되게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운영과 평가 같은 경우, 평가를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온라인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진행했었고요. 저희들이 온라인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가지는 굉장히 가슴 아픈 것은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사실은 저희들이 와북 페스티벌 기간 동안 이런 강연들이 만들어지고 기획되면 약 90명, 100명 정도의 이 소위 말하는 뭐라 그러나 청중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분들이 참여해서 함께 즐기는 이런 시간들을 가졌었는데, 우리가 지금 뭐 비록 온라인으로 이렇게 했지만 그렇게 오프라인보다도 더 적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그런 경험들도 저희들이 가졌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안타까움 같은 것들이 좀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작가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을 대면에서 만나는 경험들을 우리가 많이 제공해 주지 못하는 안타까움도 있습니다. 그게 굉장히 저희들과 일상적으로 이렇게 가까이 있는 분들이긴 하지만 그들과 함께 또 만나서 나누는 대화라는 것은 시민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주는 것일 수 있는데, 그런 기회들을 저희들이 많이 만들지 못했다라는 안타까움 같은 것들이, 안타까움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뭐 그런 것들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저희들이 와우 라이브라고 해서 비록 오프라인보다는 많은 사람이 참여했지만 대면적 경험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하지 못했던 이런 안타까움이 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서서 얘기했던 국제교류 프로그램 같은 것들도 좀 했었고요. 오프라인 프로그램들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상상만발 책 그림전 같은 것들도 저희들이 전시 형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저희들이 이제 항상 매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신진 작가들이 만들어낸 더미북 같은 것들을 저희들이 전시 형태로 이렇게 시민들과 출판사들을 만나게 해드리고, 이 더미북이 실제로 출간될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을 작가분들에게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한두 권씩 그림책들이 와우북 페스티벌을 통해서 출판되는 그런 성과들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신진 작가들의 발굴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활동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동네 서점 챌린지라고 해서 와우 로드라고 이름을 붙여봤고요. 세 가지 정도로 이렇게 붙여서 봤습니다. 그래서 와우 산책 코스, 여행 코스, 탐험 코스라고 해서 출판사 나름대로의 성격들을 좀 나누고 그 성격에 맞게끔 프로그램을 운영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저희가 짧게 준비한 또 영상이 하나 더 있는데요. 잠시 한번 보시죠.
Hwang to read out his own as well.
The last poem is called When It Is But It Ain't.
He would do so with a set of cards.
この数年のその韓国人女性
Absolument. Laissez par contre, comme il y a un petit temps de différence.
Qui va servir à ce roman, et je peux même faire mieux, je peux vous montrer comment une
네, 뭐 어떻게 보면 결과 요약 영상을 잠시 본 것 같고요. 뭐 저희가 준비한 자료에 보면 뭐 홍보 운영이라든가 뭐 다양한 평가에 대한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뒤편에 이렇게 좀 준비는 했습니다만, 오늘은 이것보다는 뭐 어떻든 코로나 시대의 축제를 새롭게 준비하는 것에 초점을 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들이 이 책을 매개로 해서 어떻게 보면 사회적 이슈를 직접적으로 대면하고 그런 것들을 시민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축제를 항상 지향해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도심 속 책문화 예술 축제로서의 위치를 가지려고 많은 노력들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마도 전년도 축제는 저희들에게도 굉장히 낯선, 한 번도 경험해 보지 않았던 그런 상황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우왕좌왕하면서도 이 어려운 축제 상황들을 어떻게 대면하고 우리가 어떤 메시지들을 시민들에게 전달해 줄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공간적 한계라든가 어떻게 보면 프로그램이라든가 사람을 모이지 못하는 이런 어떤 뭐라 그럴까요? 절대적 한계 속에서 이렇게 보다 많은 시민들을 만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또 반성적으로 전년도에 어떻든 간에 이런 국면 속에서도 시민들을 대면할 수 있는 기회들을, 경험들을 좀 더 많이 만들어 갔어야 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후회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에 아직까지 저희들은 구체적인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최대한 오프라인에서 시민들을 보다 많이 만나는 것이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떨칠 수 없는 것 같고요. 그렇게 준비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온라인이라고 하는 것은 오프라인, 축제가 가지고 있는 오프라인에서의 대면과 소통의 성격의 보조적 수단으로서 역할을 하는 것이지, 온라인으로 이렇게 축제가 전환되어서 이렇게 운영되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주어진 환경, 상황 속에서 나름의 상상력을 발휘해서 최대한 보다 많은 시민들을 거리에서, 도시에서 만날 수 있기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